안녕하세요, 제이브로 정혁입니다. 이번에 장착할 차종은요, 포르쉐 마칸입니다. 지금 이 마칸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부터 출시가 돼가지고 1세대 모델이고요. 지금 요즘에 나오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광선검 하나 달린 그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도 호환이 가능하니까 트렁크매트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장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장착하기에 앞서 가지고 저희가 차량 특징 잠깐만 얘기 드리고 넘어갈 건데요. 지금 보시면 밑쪽에 그물망 고리 4개를 제외하고 특별하게 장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는 차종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까끄리만 이용해 가지고 장착하는 차종이기 때문에 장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좀 쉬울 거예요. 난이도 1이에요, 1. 네, 운전석부터 지금 장착을 시작할 건데요. 기준점은 요 윗선을 따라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 대신 이쪽을 좀 보시면 이쪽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출고를 드릴 거고요. 이쪽은 까끄리만 돼 있어요. 이쪽 부분은. 그러니까 노란색 부분만 요 스티커를 제거하신 다음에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장착을 좀 시작할게요. 네, 앞쪽 요 선 요렇게 기역자선 생각하셔가지고 앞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래서 밑에까지 쭉 내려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위쪽 선 요렇게 따라 들어갈 건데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라운드된 선과 여기 보시면 요렇게 접혀져 있는 선이 일치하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요렇게 맞춰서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눌러주시고 가운데 들어가는 홈이 보이시죠? 여기를 좀 살짝 접으셔가지고 아래 한번 이렇게 해서 눌러주세요. 그러시고 뒤쪽으로 쭉 이어서 나갈 건데요. 이렇게 쭉 나가다 보면은 정확하게 여기 보시면 시거잭 위치가 보이실 거예요. 시거잭 위치 타공된 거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니까요. 이렇게까지 하신 다음에 옆에를 이렇게 맞춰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장착 끝이에요. 네. 이번에는 보조석 장착을 할 건데요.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이쪽 선만 맞춰서 위쪽을 맞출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열어놨어요. 뭐 실제로 장착을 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되시고, 반대편 여기 플라스틱 부분도 아까랑 동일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스티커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 스티커 부분만 제거하셔가지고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위치에 맞춰서 동일하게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맞추시고요. 아랫부분을 맞추겠습니다. 아랫부분도 이렇게 눌러주시고 옆쪽으로 쭉 밀어서 가실 건데요. 동일해요. 여기 선과 이쪽 선 맞춰서 해주시고 밑선 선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겹쳐져 있는 부분 이렇게 보이시죠? 요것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가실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쉽게 말하면 옵션을 선택하신 분에게 이제 있는 건데요. 이제 차량 이제 이게 높이가 뒤쪽에 높이가 이제 조절되는 거예요. 이게 선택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희가 알기로는 요 모양의 틀은 있지만 요 안에 옵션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이걸 선택 안 하신 것 중에 이게 아예 없으시면 별도로 좀 저희한테 밑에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저희가 지금 찾아보고 있지만 요거 정확하게 지금 찾지를 못해가지고 그럴 거다라고 짐작을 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만약 요 부분이 없으시다고 이제 댓글이 달리면 저희가 요거를 이제 메꿔 드릴 거예요. 쭉 이어지게. 저희가 이거는 직접 제작하기 때문에 옵션을 바로 이제 적용해서 출고를 드릴 수 있어가지고 그거는 그렇게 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쭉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맞춰가지고요. 선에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고 요 아래쪽도 잘 붙여주시고요. 항상 부착을 해주신 다음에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네네, 이렇게 좀 힘을 줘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옆쪽 부분도 물론 잘 붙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잡아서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는 형태처럼 이렇게 한번 눌러주세요. 운전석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번엔 2열을 장착할 건데요. 2열을 장착할 때는 항상 가운데부터 장착을 해주는 게 좀 이쁘게 장착이 돼요. 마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네모 형태로 너무 크게 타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저희가 요거를 사이즈를 맞춘다기보다는 약간 좀 이쁘게 보일 때 좀 이쁘게 할 수 있도록 지금 원형 형태로 약간 작게 만들었어요. 사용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사용은 동일하게 하실 수 있으나 좀 작게 좀 이쁘게 만들었어요. 장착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까끄리로만 되어 있고요. 저희가 보내드린 그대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위치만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카시트 홀더를 중심으로 잡으시되 이렇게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이따가 다 설치를 되고 좀 보여드리겠지만 한번 카시트 홀더 어떻게 지금 타공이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한번 더 세 개를 장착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카시트 홀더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잡으시고 여기 옆에 위치 맞춰주시고요. 주시고 항상 장착을 해줄 때는 요 옆선과 좀 딱 붙을 수 있게, 쉽게 말하면 요 두 개가 마치 붙어 있는 것처럼 장착을 해주시는 게 뒤에서 볼 때 좀 이뻐요. 이 부분도 카시트 홀더를 중심으로 해서 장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저희가 요것만 우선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카시트 홀더는 다 사용하는데 저희가 네모가 너무 좀 투박해서 약간 원형 형태로 저희가 좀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보실 때 심미적으로 좀 이쁘게 보일 수 있도록. 네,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바닥 매트를 좀 설치를 할 건데요. 바닥 매트를 설치할 때 중심축은 항상 여기 열리는 손잡이를 중심축으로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보시면 이런 형태로 지금 덮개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치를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자로 요거를 열었을 때 바로 일자로 이런 형태로 위치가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치에 저희가 맞게 제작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위치를 맞추셔도 돼요. 네, 요렇게 열릴 수 있도록 안에 은색 테두리가 딱딱 맞게만 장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주시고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끝에가 플라스틱이에요. 저희가 요거 끝에를 다 가리는 형태로 제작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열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끝까지 다 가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이쪽을 보시면 다른 거와 다르게 날개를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로 제작하지도 않고 여기 밑에까지도 빠지지 않게 되어 있어요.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이게 좀 길다 보니까 요게 걸려가지고 밑으로 안 들어가는 현상이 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2열을 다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2열을 장착해서 보시면 지금 요 원단과 이 원단의 이 실제로 간격이 이 손가락 하나 정도 약간 공간이 남고 이게 이제 돌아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제외하고 매트로 다 저희가 장착을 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희 이제 추가 구매 상품이죠. 트렁크 도어 매트 이제 장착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희가 미리 좀 작업을 해놨어요. 영상을 짧게 만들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보드리라고 하는 건데요. 보드리가 지금 쫙 붙어져 있는 걸 보실 거예요. 저희가 왜 장착을 해놨냐? 단순하게 요 위치로만 좀 얘기를 좀 드릴게요. 요게 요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가운데 저희가 요거를 열 수 있게 두 개를 분리해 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가 보내드릴 때는 보드리를 다 장착해서 붙여가지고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를 장착하시는데 맞춰서 장착을 딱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고 요거를 한번 이런 식으로 안에 여기 위에 있는 보드리가 있게 이렇게 좀 띄워주세요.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벨크로 자체가 뒤에 글루라고 하는데 접착액 자체가 되게 좋은 액, 그리고 좀 녹는 점이 높은 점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차량 내부 온도가 90도 정도일 경우에 약간 얘가 이제 쉽게 말하면 액체 형태로 변화가 되는 온도인데요. 요즘에 날씨가 워낙에 덥기 때문에 액체로 변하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드 쪽이나 이런 쪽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아무래도 트렁크 쪽에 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글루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24시간의 좀 경화 시간이 좀 일반적으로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24시간 경화 시간을 좀 가지시고 그러고 나서 그 위치에다가 그대로 그냥 여기에 붙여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맞춰서 똑같습니다. 이것도 가운데 이전에 붙이셨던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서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세요. 다시 위치만 맞춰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다 장착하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도어 매트가 떨어지거나 좀 흘러내리거나 이런 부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포르쉐 마칸 트렁크 매트가 다 제작이 됐고, 네, 장착하는 영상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저희가 요거는 국내에서 직접 제작해서 Made in Korea로 만들어가지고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주문을 뭐 원하실 경우에는 저희 뭐 남겨주시면 바로 제작을 해서 판매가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판매되는 색상만 정확하게 얘기 드려서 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시트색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블랙 색상, 새들 색상, 그리고 웜 그레이 색상 이렇게까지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좀 할 거고요. 얘기하지 않는 색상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밑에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원단을 가지고 있는 색상이면 그 색상으로 맞춰가지고 제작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